진짜 괜찮다 했다.
아우 됐으니까 뭐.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대리입니다. 제가 저희 집 개 호돌이랑 애견 카페 갈 겁니다. 애견 카페 가서 저희 호돌이가 싼 똥이라고 하고 제가 냄새 맡다가 개 똥을 먹을 겁니다. 그때 우리 사장님 이모의 반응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진짜 기대해도 됩니다. 채널 고정. <clears throat> Let's go party time! 해운대에 위치한 슈슈퍼피라는 곳입니다. 반기 주네, 반겨줘. 들어와. 옆모습 이쁘게 나오는데. <laughs> 가만있어.
어허! 일주일만에 접어.
<laughs> 역시 우리 이모.
힘들어. 알았다, 알았다. 접어. 초파.
이름이 초음파예요? 아, 초파. 오, 예.
마음에 드는 거.
이모, 개똥 그거, 개 그거 알아요, 이모? 개 사료, 개 애견 그 카페에 올라왔대. 사료만 먹고 건강한 음식만 먹은 개똥은 안 해롭다더라.
다른
그러니까 개 내장 자체가 이게 뭐, 그러니까 사람하고는 다르다대. 그래가지고 이런 똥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는 그래 해로운 게 아니라더라. 그러니까 뭐 인체에 무해하고 좀 먹어도 뭐 상관없다대. 아, 제가 맘 카페에 나왔어.
또 뭐하러 끼워?
그 애견 카페.
또 별 희한한 소리다.
그러면 시원한 물 하나, 물 한 잔. 얼음물 있어요? 얼음물. 시원한 얼음물 좀 하나만. 제가, 에이씨. 이모, 휴지, 휴지. 에이씨. 이모, 휴지. 제가. 에이씨. 이모, 잠깐, 이거 좀 들고 있어. 에이씨. 이모, 잠깐만. 이모, 잠깐만. 야.
야, 그렇다고 손으로 해야겠니?
아이, 이씨. 니, 휴지. 손, 잠깐만, 손. 아, 나 너무 급해가지고 잡았다. 근데,
아우, 쪄!
아, 저, 냄새, 예이씨. 이모, 물티슈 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이거 여기 주세요. 또.
물티슈부터. 에이씨. 급해가 잡았다, 씨.
이모 냄새.
아우, 됐거든. 아우, 됐거든. 무슨 아우, 진짜.
아, 근데 진짜. 봤잖아. 그 내 링크 보내줄게. 링크 보내.
알았으니까 똥 주세요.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점점.
그냥 맛은 괜찮은데.
아우, 진짜.
아니, 그러니까 카톡을 보내줘. 내 링크 진짜 괜찮다 했다.
아우, 됐으니까 뭐. 얘가 왜 이러니 진짜. 아, 진짜 이상해 기분이.
에! 에.
아니.
야, 이 새끼야. 호돌이.
아니, 저기요.
아이씨.
아니, 아이씨가 아니라 난 네가 이상하다, 야.
아니, 이거 초코파이예요. <laughs> 이거 미안합니다. 아, 이거 미안. 갑자기 먹으니까 이거.
근데 똥 색깔 치고 이상하다 했다.
아니, 인사만 해주세요.
뭐 지금 요즘 뭐 하나니?
아, 유튜브 하고 있는데.
미치. 나.
아니, 뭐, 내가 먹는 줄 알고 진짜 놀랬나? 아니, 초코파이도 먹지, 솔직히 저 똥을 누가 먹노, 내가. 어? 아니, 이모, 근데 진짜 내 똥 먹을 때 진짜 무슨 생각 들었는데, 솔직히.
아가. 야, 미친놈. 근데 어떻게 그렇게 똥같이 만들었니?
아니, 근데 제가 좀 정신 나간 걸라 생각했어요.
야, 완전 맛이
<laughs> 아, 진짜.
아이고, 야야. 다행이다. 차라리 그쪽이었어.
아, 차라리.
아무래도 맛이 같아.
이모 갑니다. 이모, 선물요.
아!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예.
근데 얘한테 진짜 뽕
내물게요. 예. 아니, 초코파이 안 드실랍니까? 약간 잘못 먹으면 개 똥맛 날 수도 있는데.
에이.